안녕하십니까, 크라임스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바이시클 카드를, 네, 기술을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제가, 네, 한번, 아유, 죄송합니다. 기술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배울 기술, 팬이, 패닝이 여러분들이 잘 안 된, 안 된, 안 된다고 하시는데 제가 잘하는 법을 드디어 가르쳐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패닝은 이렇게 각도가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각도를 잡아준 다음에 요거를 그 사이에 요걸 잡아서 이렇게 펼쳐주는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요건 지금 잘 안 된 모습이고요. 다시 제가 한, 이것도 너무 느리게 하면 이렇게 사이사이가 벌어지게 돼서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빨리 해주시면 거의 잘 됩니다. 보시면 거의 잘 됐죠? 네, 이것도 잘 안 된 겁니다, 원래는. 아무튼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빨리 패닝을 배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서 이 동영상을 올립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